자, 오케이. 무선모의 아시라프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아르마 듀랑고고요. 차량이 굉장히 남성스럽죠. 굉장히 터프한 그런 차량이고요. 인프랙션입니다. 인프랙션. 자, 보시면은 바디. 자, 그 다음에 몸통 보시면은 자이로 달렸어요. 자이로. 자이로 뭡니까? 자이로. 자이로 되고요. 그 다음에 앞쪽 보시면 굉장히 튼튼합니다. 범퍼부터 시작해가지고 구동계통이 굉장히 튼튼하고 이런 쇼크라든가 작용 굉장히 잘 됩니다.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쇼, 이거 스프레이, 이 팬을 업그레이드 해드렸고요. 배터리는 지금 8200짜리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삐삐 하나 더 달아야 되네요. 삐삐 안 달았네요. 여기 삐삐 단 만큼 저도 달아드렸고요. 뒤쪽까지 디퓨저죠, 디퓨저. 아주 멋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살짝 한번 당겨볼게요. 자. 아마 어느 정도인지 아실 거예요. 굉장히 차가 잘 가는 차고요. 굉장히 많이 또 해외 동영상에도 많을 겁니다. 자, 실시간 동영상으로 같이 출고되는 영상 우리 현지에서 직접 보셨고요. 배터리 아까 장착하고 모터의 온도가 높아진 것까지 확인해서 모터까지 서비스를 달아드렸습니다. 그래서 또 광고 많이 해준다 했으니까요. 배터리도 업그레이드 해드리고 그 다음에 모터 패치 실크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프랙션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바디핀도 아주 예술이에요. 오케이. 짜잔.